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희 혹시 입주하신 지 얼마나 되셨을까요?
입주한 지는 9월 15일 날 월요일 날 입주해서 이틀 됐습니다.
지금 이제 막 새 집에 입주를 하신 건데 간략하게 한번 소감을 한번 말씀해 주시면 어떨까요?
네, 저도 진짜 생애 처음으로 건축을 이렇게 하게 됐는데요. 누구나 다 그런 그 소망이나 희망사항을 갖고 있겠지만, 어느 푸른 초원에 아니면 어떤 언덕 위에 작은 집을 하나 이렇게 지어서 푸른 초장과 함께 이렇게 살아보고 싶은 그런 로망들이 있듯이 저도 그런 로망으로 해서 이렇게 집을 한번 지어보자 그런 생각을 해서 이렇게 꿈을 또 풀하우스에서 또 이루게 돼서 너무 감사하고요. 제가 이제 처음으로 이렇게 집을 단독주택에서 살게 됨으로 해가지고 그 전에 이제 아파트에서 살았을 때의 그런 어려운 점, 힘든 점은 단독주택에 이제 살면서 지금 비록 뭐 3일 정도밖에 살지는 않았지만 굉장히 편안하고 안정적으로 이렇게 생각이 되어집니다. 그래서 이렇게 단독주택을 짓게 된 그런 계기나 동기가 너무 좋았다고 생각하고요. 그게 다 풀하우스와 함께 해서 더 잘 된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저희 지금 풀하우스 같은 경우는 공장이 안성에 있는데 혹시 원래 이 주택을 짓기 전에 어디에 거주를 하고 계셨을까요?
저는 화성시 새솔동에서 거주하고 있었습니다.
아무래도 이제 이동식 주택을 선택하시기까지 많은 고민도 하셨을 것 같고 또 많이 이렇게 찾아보고 정보를 얻으셨을 거라고 생각하는데 어디에서 주로 정보를 많이 습득하셨는지.
예, 저와 또 우리 아내는 항상 유튜브를 좀 많이 봤습니다. 그래서 유튜브를 보니까 그 풀하우스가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풀하우스가 지은 집을 몇 년 전부터 이제 이렇게 꾸준히 봐왔었습니다. 그래서 그 풀하우스가 굉장히 꼼꼼하고 디테일하게 집을 잘 짓는 것 같다고 생각을 해서 유튜브를 보고서 결정을 좀 하게 됐습니다.
저희 풀하우스 말고도 이제 아무래도 이런 이동식 주택을 짓는 업체들이 이제 굉장히 전국에 많은데 이번에 이 주택을 건축하시려고 알아보실 때 혹시 저희 풀하우스 말고 다른 업체들도 몇 군데 보셨을까요?
네. 그 공간 제작소라 그래가지고 그 화성시에 있는 그 우정읍에 있는 큰 회사가 있더라고요. 거기 직접 찾아가서 상담도 받아보고, 그 다음에 또 그 건축에 대한 여러 가지 상담을 받아봤는데, 가격 면에선 이제 그 유튜브에서 나와 있는 가격은 굉장히 저렴하게 나와 있는데, 직접 가서 상담을 받아보니까 추가로 되는 금액이 너무나 많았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견적을 좀 받아본 적이 있었고요. 그 다음에 또 충주에 있는 나무로 집이라는 그 업체가 또 있습니다. 그래서 거기도 한 3번 정도 제가 방문을 해서 견적도 받아보고 또 상담도 받아보고 했는데, 금액 면에서는 이제 그래도 풀하우스하고 견주어 봤을 때는 거의 비슷한 가격은 나왔었습니다. 근데 규모가 그 충주에 있는 나무로 집은 규모가 좀 작았었습니다. 그러다가 풀하우스하고 견주어 봤을 때 풀하우스는 공장도 따로 이렇게 공장을 운영하고 있었고, 그 다음에 주택을 전시하는 전시장도 있었고, 그래서 너무나 비교가 좀 많이 됐는데, 풀하우스로 그래서 여러 가지 장점이 많아서 풀하우스로 결정을 하게 된 겁니다.
풀하우스로 결정을 하실 때 가장 크게 작용했던 부분이 혹시 어떤 걸까요?
풀하우스 일단은 그 대표님도 뵀지만 또 실장님도 뵙고, 그분들이 또 어떤 진심 어린 그런 상담 자세 그런 것도 있었고, 그 다음에 가격 면에서 처음에는 저희가 26평을 생각을 하고 26평에 대해서 상담을 받아봤었습니다. 근데 아파트하고 주택하고는 또 차이가 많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어쩔 수 없이 이제 평수를 늘리다 보니까 요 32평짜리 라비스타가 있길래, 그래서 거기 모델하우스도 있어서 들어서 보고, 그래서 이제 그 아파트 구조하고 너무나 닮은 꼴이더라고요. 그래서 라비스타 이걸로 아마 저희가 결정하게 됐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이번에는 이 저희 건축을 하기 전으로 한번 잠깐 돌아가 보실게요. 아무래도 이제 이동식 주택이라는 게 조금 생소할 수는 있잖아요. 일반인들한테는 조금 생소한 부분이고, 그래서 선택을 하는데 조금 고민이 있으셨을 것 같아요. 어떤 고민들이 있으셨는지 한번 말씀해 주실 수 있을까요?
네. 솔직히 모듈러 주택이라 그래서 이동식 주택이라 그래서 지금 뭐 유튜브나 여러 가지 그 매스컴이나 이런 데서 알려져는 있지만, 정작 제가 결정해서 하기에는 또 불안한 점이 좀 많았었습니다. 이게 이동을 하면서 아무리 저상용 트레일러로 옮긴다고 하더라도 이게 건물이 뒤틀려지거나 흔들리거나 뭐 이렇지 않을까, 또 여러 가지로 이제 문제점이 좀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했었거든요. 근데 주택이 이 32평으로 규모를 크게 하다 보니까 이거는 이제 사장님께서 거의 현장에서 공사하는 비중이 많다. 거의 한 80% 이상, 90% 가까이 현장에서 건축을 하기 때문에 그런 요소들은 많이 제거가 될 겁니다. 그래서 이걸로 또 결정하게 됐고, 말씀드린 것처럼 이동식 주택에 대한 그런 그 주택이 좀 크면 modular를 나눠서 오다 보니까 약간의 그런 불안한 마음은 좀 있었거든요. 근데 이제 저는 이제 이 주택이 32평짜리 라비스타를 주택을 하면서 현장 건축이 거의 대부분 이루어졌기 때문에 굉장히 지금 만족하고 있고, 또 나름대로 견고하게 잘 지어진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원래는 아파트에 거주를 하셨다고 말씀을 하셨는데요. 아파트에 거주를 하시다가 이렇게 내가 내 집을 건축을 해서 지어야겠다라는 생각을 결심을 하셨을 거고, 그 이후에 그러면은 처음에는 이런 이동식 모듈러 주택이 아닌 그냥 골조 주택을 생각은 아예 안 하셨을까요?
네, 아예 생각을 안 했었고요. 왜냐하면은 물론 그 철근 콘크리트조로 뭐 이렇게 구성이 돼 있는 집을 지면 튼튼하고 뭐 오래가고 그런 것도 있겠지만, 저는 이제 처음부터 좀 나무로 된 집을 짓거나 아니면 경량 철골조 정도로 이렇게 집을 짓더라도 굉장히 모던하고 현대화되어 있는 집을 질 수 있겠다. 그래서 이제 풀하우스 이런 그 준하우징이나 또 나무로 집이나 이런 그 유튜브를 보면서 아, 이렇게 modular로 되는 집도 나무로 된 집도 이렇게 견고하고 아무 이상이 없구나를 좀 많이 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처음에도 누구나 이제 조금은 생각을 했겠죠. 이제 뭐 좀 나무로 된 집이 나중에 뭐 습기가 차서 나무에 뭐 영향을 끼쳐갖고 내구성이 좀 부족하거나 이렇지 않을까 그런 걱정도 하고 그랬을 텐데, 저도 물론 이제 그런 <laughs> 걱정을 했지만 이렇게 보면은 또 나무로 집의 장점이 너무 많습니다. 나무로 된 집이 또 숨도 쉬기 때문에 또 자연 친화적이고 여러 가지 또 건강상이나 이런 거를 봤을 때 아무래도 이런 모듈러 주택도 더 효율적이지 않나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건축비나 이런 거에서도 많이 저렴하기 때문에 그런 것들이 많이 작용했던 것 같습니다.
실례가 안 되면 자녀분들이 있으실까요?
네, 아들만 둘입니다. <laughs> 네.
아들만 둘이시고요. 그러면은 이 모듈러 주택으로 건축을 한다고 하셨을 때 가족분들, 그러니까 아내분 그리고 자녀분들의 의견들은 어떠셨을까요?
네. 자녀들은 지금 큰아들은 이제 외국에 나가서 이제 취업해서 일을 하고 있고요. 그다음에 작은 아들은 군복무 중인데, 두 아들 다 이제 지금 뭐 어차피 자기들은 독립해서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 두 부부가 이제 살아가면서 이제 이런 모듈러 주택을 져서 이제 하겠다 이렇게 했더니 흔쾌하게 그런 요새 그런 젊은 세대니까 아무래도 좀 깨어 있잖아요. 그래서 자기들도 이제 유튜브도 많이 보고 그렇기 때문에 아, 그게 이제 건축비나 뭐 여러 가지 면에서 이제 유리한 점이 많으니까 부모님 뜻하신 대로 좀 했으면 좋겠습니다.
아, 네.
그랬습니다.
저희 이제 건축을 하고 이제 입주를 하신 지 사실 엄청 오랜 시간이 지난 건 아니지만 혹시 계약을 하시고, 그러니까 상담을 받아보시고 여러 업체를 알아보시다가 저희 풀하우스를 선택을 하셨고, 그리고 계약을 하시고 지금 완공이 돼서 입주를 하시기까지 혹시 뭐 불편하셨던 점이라던가 아니면 조금 아쉬웠던 점 이런 게 있을까요?
네, 솔직하게 좀 말씀을 <laughs> 드리면 이제 여러 가지 이제 건축 허가서부터 해서 이제 저희는 건축사를 풀하우스 그 담당하시는 건축사님한테 이제 맡겨서 했고요. 토목 설계만 여기 지역에 계신 그분한테 하는 게 좋겠다. 그래서 토목 설계는 여기 영월군 무릉도원면에 계신 분을 선택해서 했었습니다.
근데 좀 아쉽게도 지역에 있는 분이 뭐 이렇게 잘한다라고는 판단을 못했어요. 이제 마음으로만 그분이 잘할 것이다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정작 해보니까 이게 그 건축사하고 토목설계사님하고 이게 그 네트워크 그 서로 이제 커뮤니케이션이 잘 안 돼가지고 조금 불편했었거든요. 제가 만약에 다시 집을 짓는다 그러면 그냥 풀하우스 그쪽에 토목설계사님까지 다 해서 일괄로 하는 게 좋을 것 같고요. 또 여러 가지 이제 풀하우스에서 종합적으로 그 설계서부터 해서 건축까지 다 이렇게 하기 때문에 장점은 분명히 있습니다. 근데 좀 아쉬운 점은, 이렇게 이제 조금 뭐라 그럴까요? 이 타일 공사를 예를 들면 타일 공사가 약간은 디테일하고 이렇게 좀 정밀하고 좀 더 꼼꼼하게 이렇게 마무리가 잘 됐으면 좋은데 그런 마무리 부분이 조금 아깝고요. 안타깝고 그런 것만 잘 해주시면 또 굉장히 좋은 건축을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이게 이제 처음에 이제 기초공사를 하는데 건축주하고 그 현장 소장님하고 이게 서로 커뮤니케이션이 잘 안 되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제가 여기서 이제 계속 거주할 수가 없잖아요. 요 주변에. 그래서 하도 답답해가지고 저도 그 제천에 임시로 집을 얻어서 거기서 이제 왔다 갔다 하면서 이제 여기 이제 현장 공사가 많다 보니까요. 왔다 갔다 하면서 제가 이제 자주 집을 보고 그랬는데도 오늘은 무슨 공사를 하겠습니다 라고만 얘기를 해주시면 제가 이제 미리 와서 좀 이렇게 보고 그럴 텐데 제가 임의적으로 와서 보면 또 안 계시는 거예요. 또 공사를 안 하는 데도 있고 또 어떤 날은 먼저 공사를 시작을 하셨어. 물론 제가 조금 늦은 것도 있지만 그래서 이제 그런 건축주와 현장 소장님 이런 커뮤니케이션만 잘 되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이게 커뮤니케이션이 안 돼서 조금 불편한 점이 있었습니다.
원래 그 거주를 하셨던 곳이 화성이라고 하셨는데요. 그 화성과는 강원도 영월군은 사실 굉장히 멀리 떨어져 있는 지역이잖아요.
네.
이 지역을 선택하시게 된 계기가 있으실까요?
네. 그 지인이 안산에 사시다가 20년 전에 이쪽에 이제 정착을 하셔서 펜션 업무를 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분을 알게 돼서 15년 전부터 이제 저도 휴가를 맡고 그러면 휴가를 얻으면 여기에 와서 이제 펜션에서 묵고 쉬어가고 그랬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다니다 보니까 굉장히 여기 영월군 무릉도원면이 여러 가지 경치나 또 여행하기 좋고 또 계곡도 좋고 공기도 좋고 그런 장점들이 많아서 늘 생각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퇴직을 하면 제가 꼭 한번 가서 살아보고 싶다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그런 계기로 해서 여기다가 집을 건축하게 됐습니다.
지금 현재 이제 완공이 돼서 입주를 하셨는데요. 지금 오늘은 아내분께서 지금 안 계신데 당연히 이 완공이 된 상태를 보셨겠죠?
네.
네. 자녀분들은 지금 당연히 볼 수는 없는 상황이니까 그럼 이제 가족분들 이제 실제로 이거를 보신 아내분께서의 반응은 어떠셨을까요?
네. 원래는 아내분이 더, 우리 집사람이 더 좋아서 내려온 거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제 집사람의 의견을 또 많이 반영을 했고, 그리고 집사람이 또 좋아하는 스타일로 집을 또 진 거고, 그래서 또 집사람이 또 시골을 굉장히 농촌을 선망하고 그렇게 살아왔거든요. 옛날에 이제 어렸을 때부터 이제 한 30, 뭐 25 결혼하기 전까지도 시골에서 이제 거주를 하다가, 그다음에 결혼해서 도시로 가서 이제 항상 시골에 대한 그 로망을 갖고 산 사람이기 때문에 엄청나게 기분이 좋으셨죠. <laughs>
저희 지금 이게 32평형인가요?
네.
32평형이면 사실 굉장히 작은 평수가 아니라 이제 큰 평수라고 판단이 되거든요. 특히나 또 이제 모듈러 주택 같은 경우는 이런 대형 평수보다는 뭐 한 15평, 20평 내외 그런 작은 평수들이 좀 주를 이루고 이런 큰 평수는 그렇게 많지는 않은데 이렇게 평수를 좀 크게 선택하신 이유가 있으실까요?
네. 네. 처음에 이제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제가 집사람하고 26평을 생각을 했었습니다. 왜 그러냐면 아파트 34평형이 그 전용 면적이 26평 정도 나오거든요. 이제 누구나 다 생각하지만 단독주택은 26평이면은 26평이 다 그 건축 면적에 들어가거든요. 빠지는 공용 면적이 없으니까요. 그래서 그 생각을 가지고 26평을 생각을 하고 설계를 하다 보니까 이 가로폭, 건물의 가로폭과 세로폭이 아파트하고는 엄청난 차이가 난 거예요. 그 다음에 수납할 수 있는 장소도 없고요. 그래서 할 수 없이 32평으로 라비스타로 늘렸는데 지금 그 선택을 하기를 너무 잘한 거죠. 왜냐하면은 팬트리가 여러 군데가 있고, 그 다음에 그 나름대로 또 수납할 수 있는 공간들이 아파트처럼 많기 때문에 지금 저는 집사람하고 굉장히 만족하고 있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그러면은 이제 저희 풀하우스에 혹시 바라는 점이 있으시면 간략하게 한번 말씀해 주실까요?
네, 그러니까 풀하우스가 지금 그 공장을 또 따로 운영도 하시고 전시도 지금 모델하우스도 이제 운영을 하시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지금처럼 이렇게 꾸준하게 잘 운영을 하시고, 그다음에 이제 좀 더 이제 생각하는 거는 그 건축주와 또 그 건축하는 그런 그 팀들별로, 아니면 그 팀을 그 대표, 저 뭐야, 팀을 이끌 수 있는 현장에 소장님이 한 분 계셔갖고 그분이 이제 처음서부터 마지막까지 이렇게 종합적으로 모든 것을 총괄해 주시면 우리 건축주도 그분한테만 말씀을 드리면 모든 게 이루어질 수 있게끔 이렇게 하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그러니까 현장 소장을 총괄 현장 소장님을 두셨으면 그게 더 좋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